풀러턴 장로교회 예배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6월 4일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 화요일 아름다운 동행 실버 아카데미 종강식 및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3개월간 스포츠, 취미생활 분야 등 12개의 클래스에 약 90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해 열띤 클래스 활동이 진행되었는데요. 열심으로 배워오신 실버 아카데미 학생들의 값진 열매, 그 현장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네.
어유, 멋있어요.
네, 이렇게 한번 <laughs> 돌아보시고 한번 돌아보시고. 그거는 나무고 요거는 장식된 거.
이런 거, 이런 거.
예, 장식된 거는 이게 브로치예요.
권사님.
그래서 이렇게 예, 이건 이제 집에서들 열심히 하셨어요.
이게 다 만든 거라 이거죠? 와.
거예요. 그 종이를 접어서 만든 것에다가.
네. 네, 권사님. 아주 네, 이동숙 권사님. 우리 그 다음 사진 유영우 목사님, 소소한 일상의 행복.
예, 예. 그러니까 특별히 감사라는 타이틀을 정했어요. 이게.
드시고 다시 일자로. 일자로. 발에서부터 손끝까지 일자로.
그대는 몰라, 그대는 몰라, 몰라, 몰라.
You think I crumble? You think I lay down and die?
하늘만 눈에 차느나.
박수!
오늘부터 4주간 매주일 오후 1시 15분 캠퍼스2 다목적실에서 큐티학교 5기가 진행됩니다. 첫 시간인 오늘은 큐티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2주차에는 큐티를 왜 해야 하는가, 3주차 큐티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 마지막인 4주차에는 큐티는 어떻게 삶에 적용하고 나눌 것인가에 대하여 유영진 목사님의 깊이 있는 강의가 진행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길 원하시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성가대에서 성가대원을 모집합니다. 성가대 전 파트 참여가 가능하며 특별히 테너 파트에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찬양을 사랑하고 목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김혜진 권사님께 문의 바랍니다. 7월 19일부터 22일까지 진행되는 2023 여름 성경학교 VBS 등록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Twist and Turns라는 주제로 열리는 2023 VBS는 각 부서 사역자나 교회 웹사이트를 통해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풀러튼의 미래를 책임질 다음 세대 프로그램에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 밖의 교회 소식입니다. 선교회장단 모임이 오늘 오후 12시 45분 본당 회의실에서 있습니다. 고아와 홈리스를 돕는 For Better World 구제사역이 이번 주 토요일 오전 9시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참여가 어렵더라도 의류 헌금 등의 도네이션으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정신경 권사님 가정에서 모친 백이옥 권사님 일주기를 기념해 떡을 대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그 밖에 자세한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 서로를 향해, 세상을 향해 열린 마음으로 은혜 넘치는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